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데우로부터 낳은 자는 모두 이 세상을 이기느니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데우는 믿는 자들의 영적인 하늘 아버지로서 데우스 하나님의 형상을 입고 천상의 인간으로 오신 인간의 모습이며 하나님의 말씀을 소유한 신을 말합니다. 세상은 코스모스로서 질서 있는 정돈, 즉 질서가 정돈된 기독교 세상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영적인 하늘 아버지로 오신 데우로부터 하늘의 진리로 거듭났는 자는 모두 코스모스의 세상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이는 하늘 아버지로부터 나오는 생명수로 양육을 받으며 코스모스의 세상에서 죽어 있었던 자기의 영이 부활하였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는 모두 그 신이신 데우로부터 낳은 것입니다. 이 믿음은 단순한 믿음이 아니라 믿는 자들의 아버지로서의 하나님을 믿는 피스티오로서 자신의 영적인 모든 것을 그리스도 앞에 맡기는 믿음을 말합니다. 또한 이 피스티오의 전 단계로 신적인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갖는 피스티스의 믿음이 있습니다. 요한 일서 오 장 일 절로 이 절의 말씀으로 증거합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서 난 자니 또한 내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원문으로 직역합니다. 예수께서 그 그리스도이심을 그렇게 믿는 자는 모두 그 데우로부터 낳았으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는 모두 그에 의하여 낳으신 이를 실로 사랑하느니라. 그 대운을 사랑하고 또한 그 계명들을 지킴으로 이 사람에게서 그 데우의 그 자식을 사랑하는 줄을 알게 되느니라 라는 뜻입니다. 데우의 그 사랑의 잔치는 그 신의 계명들을 지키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의 계명들을 지키는 자는 모두 데우로부터 나왔으므로 이 코스모스의 세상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삼 절로 사 절의 말씀으로 증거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대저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원문으로 직역합니다. 진실로 그 데우의 그 사랑의 잔치는 이것이니 그는 그 계명들을 지키도록 하기 위하여 있느니라. 실로 그의 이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니라 또는 슬픈 것이 아니니라. 그렇게 그 데우로부터 낳은 자는 모두 이 세상을 이기느니라 또는 극복하느니라. 또한 이 세상을 정복한 자의 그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이 믿음이라 라는 뜻입니다. 데우로부터 거듭나 이 세상을 이긴 자는 죄를 벗어났으므로 다시 죄를 짓지 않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구 절로 증거합니다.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 속에 거함이요 저도 범죄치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서 났음이라. 원문으로 직역합니다. 그 데우에 의하여 낳은 모든 자는 죄를 만들지 아니하나니 왜냐하면 그의 씨가 자신 안에 거함으로 역시 죄를 짓게 할 수 없기 때문에 그 데우로 말미암아 거듭났음이라 라는 뜻입니다. 요한 일서 오 장 십팔 절에도 데우로부터 난 자마다 범죄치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데우로부터 나신 자가 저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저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하셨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당신은 오늘의 말씀이 이해가 되셨습니까? 이 모든 영상은 훗날에 주님의 재림을 이 코스모스의 세상에 증거하기 위하여 미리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는 그 누구도 새 하늘에 계시된 진리를 자기 것인 양 도둑질하지 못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장자들의 총회에서는 이 영상을 보시고 이해가 되시는 당신을 새 하늘의 영적인 혼인잔치로 초대합니다. 장자들의 총회는 회개의 기능이 없는 자나 하늘의 진리를 깨달아 시로 전할 수 없는 자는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